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오늘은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맛집 이음트럭으로 컨셉으로 이제 촬영, 촬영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어떻게 설명해 드릴 거냐면, 어, 지금 광폭 윙바디 그냥 아예 신차라고 보셔도 되는 만한 차들이 많이 입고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고요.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는 정품 윙바디로 출고를 해서 이제 이십삼 년식에 이만 킬로 뛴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십사 년 일월에 등록한 아예 무주행 신차, 어, 주행거리가 삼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많게는 오백 킬로미터까지 밖에 안 되는 차. 여기 열 장짜리 오토미션이 들어간 육 점 육 와이드 모델에 열 장짜리가 들어간 모델이고요. 두 번째 차, 얘도 마찬가지로 같은 동일한 조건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냉동탑으로 만들었고요. 어, 조르다가 깔려있는 투냉, 거기다가 광폭 윙바디, 팔레트가 여덟 장이 실리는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 매물이 이제 오천 킬로미터 탄, 금액이 좀 더 좋은, 아주 얘도 비닐도 벗기지 않은 신차 스티커도 그대로인 차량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차 출고 받았을 때 그 받았던 것들 다 들어있고요. 비닐도 채 뜯지도 않았습니다. 네, 그래갖고 다 그냥 신차 그대로 주문하실 바에는 이 차량으로 선택하시는 게 훨씬 좋고요. 당연히 윙도 당연히 새 거죠. 거기다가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은 핸들에 있는 요 비닐도 커버도 다 띄지 않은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도 마찬가지고 이 냉동탑도 한 번에 현대에서 나온 차를 다 매입을 해서 이렇게 만든 차량입니다. 지금 냉동기, 자, 여기 위에 하나, 여기 두 개, 투냉이고요. 오토미션 들어가 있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신차 할 때 뭐 삼각대라든지 기타 설명서 등등, 여기 보시면은 비닐도 다 아예 안 뜯었어요. 네, 요렇게 보시면 되, 되겠습니다. 자, 여기 또 광폭 윙바디 육 점 육 와이드 모델로 새 윙바디가 얹어진 거고요. 주행거리는 당연히 삼백 킬로미터로 보시면 되십니다. 삼백에서 오백 킬로미터. 금액은 다 동일하고요. 어, 그리고 신차 에이에스 기간 다 똑같고요. 올해 일월에 등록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그 일대 차주가 되셔서 그냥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총 광폭 윙바디가 네 대 있고요. 열 장짜리가, 팔레트 열 장짜리가 총 열 대, 어, 네 대 있고, 거기다가 이제 광폭 윙바디 여덟 장짜리도 지금 세 대 보유 중에 있습니다. 신차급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영상 찍었을 때 어, 에어브레이크 들어간 차량을 찍었어요. 근데 제가 아주 탐탁지 못했죠. 가격이 너무 메리트가 없고 비싸요. 예, 그 차량으로 굳이 에어브레이크 하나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까지 비쌀까라는 이유가 없습니다. 네, 저는 저라면은 그냥 일반 디스크 브레이크나 어, 지금 광폭 윙바디 이 열 장짜리를 지금 요 그 옵션이 빠진 이 모델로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예, 너무 금액이 안 좋습니다. 네, 제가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직원이 없는 상태, 피디가 없는 상태에서 혼자 촬영을 하게 됐고요. 이음트럭 오시면은 요거를 한 군데에서 다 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음트럭 연락 많이 주시고요. 이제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이제 쭈르륵 나갈 시즌이 왔습니다. 네, 지금 개별 넘버 값도 굉장히 올라가고 있고요. 가파르게 어, 용달 넘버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상승세에 속하니까 지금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차 있을 때 준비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 몇 개월 기다려서 뽑을 바에는 신차, 저희가 가져온 신차들 구매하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음트럭 연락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